오늘 사용할 머신은 임팩트머신 그리고 뉴니들 1P로 시술할 거고요. 지금 붉은 잔흔 눈썹이라서 이제 1차로 그린 톤으로 중화를 하고 그리고 커버를 해드릴 거예요. 디자인은 다 된 상태고요. 머신은 임팩트머신 1번 모드에서 3단, 니들은 뉴니들 1P로 시술할 거예요. 지금 붉은 잔흔이 있는 눈썹이라서 디자인 후에 붉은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그린 칼라로 가볍게 중화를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초록색으로 붉은 부분이 있는 부위만 한 번씩 지나가 주면 돼요. 소프트 오토로 가볍게 왔다 갔다도 가능하시고 동글동글 굴리셔도 돼요. 보통 붉은 잔흔이 있을 때 좀 칼라를 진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어두운 칼라, 에스프레소 혹은 모카 브라운으로 커버만 하셔도 되시고, 좀 톤을 밝게 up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그린 톤으로 먼저 중화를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지금은 코코아 브라운이나 모카 또는 에스프레소 믹스해서 커버해드릴 예정이에요. 잔흔이 없는 부위까지 많이 갈 필요는 없고 붉은 잔흔이 있는 부위 위주로만 가볍게 터치를 해주시면 돼요. 디자인이 무너지지 않게 안쪽으로만 닦아주세요. 색소는 지금 에스프레소에 코코아 브라운 1:1로 사용할 거예요. 자, 동일하게 소프트 니들, 뉴니들 1P로 해서 색소는 프리미엄 색소, 에스프레소, 코코아 브라운 1:1을 믹스해서 중화가 된 윗부분으로 지금 커버가 들어가고 있어요. 중화할 때 데미지랑 자극을 많이 주지 않았기 때문에 훨씬 색소 넣기가 편해요. 꼬리부터 이제 방법은 동일해요. 우리 중화했을 때처럼 양쪽에 텐션을 강하게 잡으시고, 그리고 오른손 새끼손가락 쪽 지지 주시고 니들 끝에 힘 많이 들어가지 않게 지그재그로 가볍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시고요.
꼬리부터 가볍게 라인을 잡으면서 안쪽을 서서히 채우면서 들어가요. 지금 머신에 왔다 갔다 거리는 소리 들리시죠? 달달달달. 이 소리를 잘 들으면서 시술을 하시면 내가 적당한 깊이로 시술을 하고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라데이션은 속도를 통해서 만드시면 되는데 꼬리 부분을 할 때는 조금 왔다 갔다 거리는 반경을 짧게 짧게 가주시고 앞머리 쪽으로 왔을 때는 왔다 갔다 하는 반경을 살짝씩만 길게 가주시면 돼요. 머신을 할 때는 색소를 빠르게 놓기 위해서는 손 끝에 터치가 너무 빠르면 안 돼요. 좀 차분하게 천천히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게 색소가 훨씬 빠르게 잘 들어가요. 앞머리 어려워 하시는데 앞머리 할 때는 앞머리를 억지로 네모로 만들거나 동그랗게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왔다 갔다 뿌려주는 느낌으로 해서 지나가면 주면 자연스럽게 눈썹 앞머리가 완성되거든요. 앞머리 쪽은 터치가 꼬리보다는 좀 덜 들어가죠. 그래서 꼬리 부분은 한 번 더 확실하게 더 색소를 넣어주시고 1차 터치 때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닦아내지 않고 풀터치를 한번 쭉 들어가요. 보통 소프트 오토 시술의 장점이 시술 시간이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스윙 터치를 할 때는 보통 3단계, 4단계에서 시술이 끝났다고 하면 이 소프트 오토 같은 경우에는 2차로만 시술이 다 끝나요. 오늘은 이제 중화까지 들어가서 중화하고 1차, 2차 이렇게 시술이 끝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자, 한번 닦아볼게요. 지금 1차 터치만으로도 지금 왼쪽하고 비교를 했을 때 색상이 확실히 발색이 많이 올라왔죠.
음, 좋고. 음.
디자인을 해놓은 부위까지는 그래도 1차 터치 때는 꽉 채워서 터치가 한 번 정도는 들어가 주셔야 돼요. 1차 터치가 완료되고 난 부위에 꼬리부터 빈 부분 위주로 해서 2차 터치가 들어가줘요.
왔다 갔다 터치는 동일해요. 그래서 조금 더 2차 때는 가볍고 여유 있는 터치로 들어가셔도 돼요. 1차 때 꼼꼼하게 왔다 갔다 했다고 하면 2차 때는 빈 부분 위주로, 1차 때 이미 어느 정도 틀을 잡아놨기 때문에 지금 1차 터치만으로도 눈썹이 어느 정도는 틀이 잡혀 있죠. 그래서 그 1차 터치를 기반으로 해서 2차 터치를 들어가줘요. 2차 때는 이렇게 한 번씩 닦아가면서 빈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한번 닦아볼게요. 그러면 오른쪽은 끝. 자, 역시 반대편도 꼬리부터 가볍게 색소가 들어가줘요.
카메라에서.
자, 시술 끝나고 색소를 한 방울 톡톡 떨어뜨려서 버블 부스터로 한번 펌핑하시고 문질문질 해주신 후 가볍게 닦아주시면 되세요.
카메라에서.